하나 둘 셋, 오야리겐.
Again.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오야리겐.
오늘은
안녕하세요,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네, 오늘은 간만에 아들 녀석을 데리고 왔는데 촬영하기 싫다는 거 억지로 끌고 왔습니다.
또띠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것은 에프씨 컴팩트. 이게 뭔지 모르지?
그냥 슈퍼컴보이 같은 거 아니야?
슈퍼컴보이 전에 패미컴, 패밀리, 아빠 어릴 땐 패밀리라고 그랬고 일본에서는 패미컴이라고 불렀던 건데 그거하고 똑같은 거라고 보면 돼. 이전에 일본 가서 요거 사온 거, 요게 소년점프 한정판으로 나온 패미컴 미니거든요. 그거를 그때 구입해서 너 기억나냐?
아니?
하여튼 그때 가서 사온 거야. 아닌가?
소년점프 그 만화책 아니야?
그지? 아, 이거 보니까 또 가슴이 아프다. 우리 도리야마 아키라 선생님이 또 돌아가셔서 가슴이 아프네. 어쨌든 이 미니는 가지고 있는데 패밀리 팩, 그러니까 패미컴 팩은 있는데 패미컴이 없어서 패미컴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저는 방모 놓을 자리도 없고 무조건 에이치디엠아이로 해야 되기 때문에 패미컴을 구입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HDMI 패미컴, 풀에이치디 패미컴이에요.
에이.
근데 진짜인지는 모르겠어. 풀, 진짜 풀에이치디가 될지 안 될지는 일단 한번 열어봅시다. 오, 뭐야?
결국, 결국 아빠 이런 거 사와서 하진 않고 쌓아두고만 있잖아.
아니야, 할 거야.
할 거야지.
어, 할 거야.
할 거야잖아, 결국은.
그리고 어, 아, 마이크로 오 핀이네. 그리고 <laughs> 에이브이 단자. 만약에 본인이 뭐 브라운관이나 있다면은 이걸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오, HDMI 케이블도 같이 들어있긴 하네요. 그리고 본체.
본체.
오, 설명서도 있다. 유저 매뉴얼, 슈퍼 미니 에스엔에스, 에스엔이에스 시리즈. 어, 뭐 설명서 필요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보면은 오, 똑같이 생겼네. 패미콤하고 똑같이 만들었네. 이거 뭐야? <laughs> 불량이야? 뭐야 이거 왜 막 빠져 이거? 양쪽으로 끼워 놔야 되네. 아, 아, 똑같네.
아, 넣으라고 있는 거였어, 이거?
누르는 거는 패밀리 컴퓨터 똑같네요. 똑같아. 어, 그리고 컨트롤러가 오, 이거 무선이네. 제가 뭐 다 보고 알리에서 사긴 했는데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뭐 똑같은데 얘는 무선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on off 버튼이 있네요. 어, 누르니까 깜빡깜빡깜빡거린다.
음, 충전기,
어, 배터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충전용이네.
충전기. 그,
그리고 패미콤 팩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후면에 보게 되면은 HDMI 있고요. 오디오, 비디오, 오디오, 디씨 이 점 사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괜찮은데? 그래서 일단은 얘는 에이치디엠아이로 한번 연결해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
자, 이제 연결할 준비는 다 됐습니다.
예.
어, 혹시나 해서 이거 보조 배터리로 될까 해서 보조 배터리를 들고 왔고요. 자, 연결했습니다.
야,
오, 들었다! 되네. 보조 배터리로 되네. 지금 제가 가지고 나온 게임이 파이널 판타지 일, 이, 삼, 드래곤볼 제트 투, 쓰리, 드래곤 퀘스트 쓰리, 포 요렇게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어, 쓰리만 해봅시다. 일, 이까지는 필요 없고.
나 파이널 판타지 쓰리가 제일 재밌었어.
고, 잘 돼야 할 텐데. <laughs> 풀에이치디 패미컴. 오! 오! 잠깐만, 그럼 이걸로
언제적 법판이야, 이거.
키고.
뭐야?
어, 근데 화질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는데.
어, 여기 거기잖아. 숲 다닐 때 막 타고. 뭔 뜻인지 이해가 가, 아빠?
어, 다다까오 공격. 아빠 어릴 때 이거 다 일본어로 했었으니까. 이게 화면이 커서 그런가? 저번에 블루투스 스피커 패미콤보다 화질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자, 일단 해상도가 봅시다. 해상도 얼마까지 나와 있나? 어, 뭐야? 칠이공 있네? 박스에 풀에이치디라 그랬잖아. 여기 보면 분명히 풀에이치디라고 되어 있잖아요.
사기 먹었네.
씨, 음질이랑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강제 종료하면 어떻게 돼?
상관없어. 아, 올리면, 올라버리면은 세이브 날라가지.
사업. 응. 여기가 어디더라?
<laughs> 봐, 일단 너는 했잖아, 파이널 판타지 쓰리를.
어.
초등학교, 너 언제 엔딩 봤지? 사 학년 때 봤나?
나 사, 사, 어, 사 학년.
예, 초등학교 사 학년이 파이널 판타지 쓰리 엔딩을 봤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지금은 사 학년이 아니지만. 자, 이번에는 드래곤 퀘스트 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도 리셋 버튼이 있네.
호리 유지. 아, 도리야마 아키라.
우리하면 아키라.
지금 드래곤볼 그리는 사람이야, 도리야마 아키라가.
드래곤 퀘스트도 그랬네.
뭔가 왜 뿌연 느낌이 들지?
근데 아빠 이게 풀에이치디 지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게임팩이? 게임팩이?
아, 게임팩이 풀에이치디 지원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어.
그럴 리는 없지.
왜?
어차피 얘가 출력해주는 건데, 어차피 얘 원래 칠이공도 안 되는 해상도야, 원래는.
그럼 뭐 백사십사 피야?
브라운관이 얼마, 사백팔십 피도 안 될걸, 브라운관이? 딱히 뭐 문제점은 없네. 뭐 보통 밑에 줄이 생기거나 막 그러는데 그런 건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나오네. 뭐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화질이. 자, 리셋? 어, 리셋도 잘 되고. 자, 빼세요. 빼!
아, 빨리.
<laughs> 왜 안 빼?
<laughs> 그들처럼 날아오를까봐.
못 빼. 괜찮아, 날라올라도.
아니, 어.
도리야마 아키라님을 추모하며 이 드래곤볼 제트 투 아빠가 언제 했는지 알아?
발음 못해. 응. 언제?
중학교 일 학년 때 이걸로 아빠 알피지를 입문했어.
그걸로?
정말 재밌게 했어, 이 드래곤볼 제트 투. 카드로 하는 알피지인데 진짜 재밌게 했어. 얼마 전에 뭐 조그만 본 거 있지? 오드로이드고 하얀 거 뭐야 이거 그랬던 거.
어,
그걸로도 아빠 작년에 엔딩 봤어.
그걸로도?
어, 그걸로 해가지고.
그거 한국어 그거잖아.
어?
이거야?
뭐야? 아, 이거는 그건데 기본 게임, 기본 게임, <laughs> 기본 게임. 콘돌아 있고 슈퍼 콘돌아 알잖아. 기본 게임 백팔십팔 가지 게임.
자기 먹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그냥 키면 이렇게 떠. 팩 없이. 근데 지금 팩을 아예 인식을 못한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봐봐. 그냥 이렇게 키면은 아까처럼 이거, 어. 이거 <laughs> 백팔십팔 가지 게임. 이거 구니오 시리즈, 열혈 시리즈.
어, 나 저 게임 하는데.
어, 됐다. 빰빰빰빰빠밤 빰빰빰빰 빰빰빰. 드래곤볼 제트 쓰리! 아빠가 이 투를 엔딩 보고 쓰리를 사고 싶어갖고 갔는데 아직 출시를 안 한 거야.
어, 응,
그래서 쓰리 나오자마자 바로 샀어.
어,
그때 돈 모아갖고. 그러니까 이거 투를 너무 재밌게 한 거야. 투가 언제 끝나냐면 너 드래곤볼 안 봤지?
응,
드래곤볼 마지막에 프리저랑 싸우는 게 있거든?
어,
프리저랑 싸우면서 그 전설이었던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하면서 게임이 끝나.
응,
투가. 그러니까 쓰리가 초사이어인인 거지. 그래서 일단 막 이게 초사이어인이잖아. 지금 이 오프닝 자체가 일반 손오공이 초사이어인 손오공으로 변신하는 거야.
어,
마지막 이제 마지막 전투인 거야 이제. 이제 초사이어인 변신하는 거야. 이렇게. 그 전까지는 프리저가 엄청 셌거든.
응,
아무도 프리저한테 못 이겼어.
응. 근데 얘가, 이거
띵띵띵띵띵. 오토가 있고 매뉴얼이 있거든. 오토는 알아서 싸우는 거고 카드 알아서 내는 거야. 별 하나짜리. 근데 의미가 없어. 왜냐면 뭘 해도 무조건 이겨.
에네르, 에네르기파.
에네르기파. 일단은 뭐 잘 됩니다. 일단 이거 요게 마음에 드네. 무선인 게 너무 마음에 드네. 제발 켜져라 투. 아, 이게 무슨 일이고. 비더블유백을 역시 비더블유백 파워. 비더블유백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메크성으로 이제 떠나는 거야, 손오공이.
풀이 잡으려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나메크성에 가는 거야.
드래곤볼 아홉 그거 다 모으면 그 소원 들어주는 용 나타나는 거 아니야?
맞아. 아, 이게 음악만 들어도 너무 감동적이야, 아빠는.
자, 이렇게 해서 HDMI 패미컴 풀에이치디는 아니고 칠이공 피 패미컴인데 아마 패미컴을 구입하기에는 이 알씨에이를 연결하는 데가 있어야 되다 보니까 요런 제품 하나 구입하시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음에 슈퍼 패미콤 HDMI 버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